안녕하세요. 칼빈대학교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 애견산업의 이해 강사 이창원입니다. 자, 일 장 반려동물 산업의 개요 중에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인데 반려동물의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여태까지는 뭐 반려동물이다, 애완동물이다, 펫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처음에 머릿속에 어, 생각나는 동물이 있죠. 네, 개, 그리고 고양이. 예, 이런 동물들이 우리가 제일 아, 금방 생각이 나는 동물이에요. 그만큼 우리가 어, 많이 키우고 어, 우리가 가깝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동물이에요. 자, 이렇게 우리가 가깝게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개나 고양이 외에 다른 종류의 반려동물, 애완동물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애완동물에는 포유류, 조류, 파충류, 어류, 곤충 뭐 이렇게 크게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우리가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반려동물을 소유하고 있는 그런 이제 사람들이 많은데, 어, 이제 개나 고양이를 기르는 그런 사람들 외에 어, 지금 요즘에 들어서는 뭐 앵무새, parrot, 거북이, 이구아나, 토끼, 햄스터, 뭐 물고기, 곤충, 어, 이런 것 같은 그런 특수동물, 어, exotic pets라고 부르는데, 이런 동물들을 이제 반려동물 또는 애완동물로 기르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어, 왜 그러냐? 이전에는 이런 이제 다양한 종류의 어, 이런 동물에 대한 뭐 사육 방법이나 먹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정보가 어, 없었고, 우리가 그런 정보에 어, 가깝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못 됐었는데, 요즘에는 인터넷이 발달돼 있고 뭐 유튜브가 발달돼 있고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정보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런 이제 매체들을 통해서 우리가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이런 애완동물, 반려동물의 어, 사육 방법이나 아니면 뭐 주의할 점, 아니면은 뭐 먹이들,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아주 쉽게 얻을 수가 있어요. 요즘에 와서는. 그러다 보니까 어, 개나 고양이 외에도 이런 다양한 종류의 그런 어떤 뭐 특수동물 이런 것들에 대한 어, 관심도 많아졌고, 어, 이런 것들을 어, 기르는 어, 그런 사람들도 어, 인구가 굉장히 어, 증가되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부터 이런 반려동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동물이 어, 햄스터라고 볼 수 있겠어요. 우리 아주 앙증맞고 귀엽고 이런 모습 때문에 햄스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일단 햄스터는 아주 기르기가 아, 쉽습니다. 그리고 어, 모양이 앙증맞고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사람들한테, 특히 아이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높은 동물이기도 하죠. 한마디로 햄스터라고 해도 어, 뭐, 뭐 많은 종류가 있는데 그런 종류에 따라서 몸의 크기, 또 성격, 경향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르게 나타납니다. 개체마다의 성격도 있기 때문에 실제로 애완동물 가게에 가서 점원의 이야기를 좀 많이 들어보는 것이 좋아요. 햄스터는 쉽게 입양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개체의 체구가 작아서 그런 많은 공간을 차지하지도 않기 때문에 기르기가 쉽습니다. 근데 반면에 아, 수명이 한 이 년 정도밖에 되지가 않기 때문에 아, 햄스터를 키우다 보면은 좀 이렇게 이 년마다 어, 사랑하는 애완동물인 햄스터와 이별하게 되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 그런 동물입니다. 애완동물로 햄스터를 기르는 가장 큰 장점은 어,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다. 그래서 어, 작은 케이지에서도 어, 기를 수가 있다라는 게 어, 큰 장점이고, 그리고 가격과 필요한 공간, 뭐 사육의 용이성 등이 어, 또 장점으로 어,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햄스터는 그 일단 돈이 많이 들지가 않습니다. 비용이 많이 들지가 않고, 일단 체구가 작아서 어, 사료를 많이 먹지도 않고 먹는 양도 굉장히 적기 때문에 일단 사료값도 많이 덜 들고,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애완동물을 기르고 싶은 분이나 넓은 이제 뭐 집이 이렇게 넓지가 않고 그런 분들은 음, 요 햄스터 키우는 것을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햄스터 한 마리에 한 몇만 원이면 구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접근하기 편한 그런 어, 애완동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네, 다음은 토끼인데, 토끼는 어, 굉장히 겁이 많아서 예민합니다.
그리고 화장실을 스스로 이렇게 가리고 또 몸단장도 스스로 하는 그런 동물이라서 어, 비교적 깨끗한 동물로 우리가 알고 있고, 그리고 호기심도 많고 장난기도 많다. 그래서 사랑스러운 그런 반려동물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미국과 영국에서 포유동물로 개와 고양이 다음으로 많이 기르는 어, 애완동물이 토끼라고 합니다. 토끼는 울음소리가 굉장히 작고 거의 우는 경우가 드물어서 어, 뭐 소음으로 인한 뭐 이웃 간의 그런 마찰, 그리고 뭐 이웃에 이제 어떤 폐를 끼치는 그런 경우가 없습니다. 그리고 깨끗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대부분 어, 이렇게 뭐 냄새가 별로 없고 어, 똥 냄새도 그렇게 심하지가 않습니다. 반면에 어, 이 오줌 냄새는 좀 굉장히 이렇게 냄새가 강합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어, 그 우리를 청소해 줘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 오줌 냄새 때문에 좀 곤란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음, 토끼는 별도로 개를 뭐 데리고 나와서 산책시키는 것처럼 토끼는 별도의 그런 산책을 시켜주지 않아도 되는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요즘처럼 이렇게 바쁘게 살아가는 그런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과는 어, 이 토끼가 굉장히 잘 맞는 어, 그런 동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음, 뭐 일단 기본적으로 예, 집에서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어, 충분하다. 아, 그 케이지 안에, 우리 안에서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토끼에게는 충분한 운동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단점으로는 예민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겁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토끼가 섬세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신경질적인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환경이 변하거나 이렇게 어, 생활하는 그런 환경이 변하거나 그러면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토끼를 기르시다가 이사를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럴 때는 음, 토끼가 새로 이제 바뀐 그런 환경에 적응하기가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토끼에게 어, 그런 이제 환경적 변화가 어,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일단 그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기르셔야 되고, 그리고 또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한 신경질적인 그런 토끼들 중에는 어, 같은 종류의 먹이인데 제조사가 달라졌다고 해서 어, 먹이를 안 먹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도 염두에 두시고 어, 기르시면은 좀 도움이 되도록 되, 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이제 parrot인데, 어, 요즘에 이 parrot을 집에서 키우는 그런 가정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 parrot은, parrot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영리한 그런 동물로 우리가 알고 있죠. 어, 요 parrot은 야생성이에요. 밤에 주로 활동을 하는 그런 동물이고, 어, 길들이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영리하고, 그래서 이 사람과 굉장히 그 어떤 상호작용, 인터랙션을 함에 있어서 굉장히 어, 좋은 그런 애완동물 상대로 볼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최대한 넓은 장소에서 자유롭게 기르는 것이 좋은데, 우리 집이 그렇게 굉장히 넓거나 그렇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감안을 하셔가지고서 어, 이 parrot을 기르실 때는 어, 좀 염두에 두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음, 일단 호기심이 굉장히 많은, 그리고 어, 운동량이 굉장히 많은 그런 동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집에서 키우다 보면은 여기저기 뭐, 뭐 테레비 뒤쪽, 아니면은 싱크대 위, 찬장 위, 어, 그런 쪽으로도 이렇게 많이 돌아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안전사고, 그런 요인들을 사전에 어, 제거를 한 다음에 어, 기르시는 게 좋겠죠. 안 그러면은 자칫 잘못하다가는 뭐 그릇을 깼다거나 아니면은 테레비를 넘어뜨린다던가 그런 저런 어, 사건 사고가 생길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parrot은 아, 애교가 굉장히 많은 그런 어, 동물이에요. 어, 그래서 사람과 굉장히 친밀하게 어, 생활을 하는 동물인데, 아, 반면에 또 안 좋은 점이 음, 질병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뭐 종양성 질환 이런 발병률이 높은 그런 동물 중에 하나라서 어, 정기적인 그런 건강 진, 진단이 필요한 그런 동물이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평균 수명은 한 칠 년 정도고 한 다섯 살 정도 되면은 이제 좀 늙은 노령이 되는 어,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 어, 그런 부분들 이제 라이프 사이클 칠 년의 생명 주기 안에서 한 오 년 정도가 어, 왕성하게 활동하는 그런 기간이고, 나머지 한 이 년 정도는 어, 이제 노령화됐기 때문에 많이 활동을 못 할 수 있는 어, 그런 라이프 사이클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인지하시고 어, 세심하게 관리를 하시면서 같이 생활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parrot은 어, 낮 시간 동안에는 야행성이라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낮 시간 동안에는 주로 잠을 많이 자는 어, 그런 동물입니다. 그래서 낮에 잠자는 것을 좀 방해를 하거나 그러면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암컷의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어, 발정을 하게 되고, 그래서 호르몬의 농도가 어, 증가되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호르몬의 증가 때문에 뭐 탈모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좀 알고 어, 키우면은 좋겠고, 어, 그리고 뭐 그 정도로 우리가 parrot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기니피그예요. 기니피그는 뭐 캐비라고도 부르는데, 아, 일단 집단 생활을 합니다. 이렇게 무리 생활을 하는 그런 동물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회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동물입니다. 우리 인간처럼. 어, 겁이 많고, 그래서 좀 경계심이 많아요. 그래서 사람과 같이 생활을 하면서 익숙해지는데 좀 시간이 걸린다 라고 아시면 되겠고, 그래서 차분하게 이제 좀 시간을 이제 들이면서 천천히 가까워지고 익숙해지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게 필요한 그런 동물입니다. 성격 자체는 굉장히 온순한 그런 동물이고, 음, 뭐 어떤 이렇게 직접적인 공격을 가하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 어, 사람을 갖다가 뭐 공격을 하고 그런 일은 없습니다. 자, 기니피그는 어, 음, 뭐 굉장히 이쁘고 귀엽고 어, 그런 반려동물이긴 한데 한 가지 단점이 있어요. 아, 울음소리가 엄청 큽니다. 예, 울음소리가 커가지고, 아, 이게 아파트나 이런 뭐 이렇게 그렇게 좀 사람들이 많이 몰려 사는 그런 곳에 어, 거주하시는 분들은 기니피그를 어, 키우는 것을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어, 생각보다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깜짝 놀라요. 예, 이 조그만 놈이 어떻게 저런 소리를 낼 수 있을까? 예, 뭐 그 텔레비전 뭐 광고나 이런 데서 보셨을 거예요. 그죠? 웬 조그만 동물이 서가지고 와!
와! 소리 나는 거, 예, 굉장히 큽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아, 똥오줌을 못 가려요. 어, 화장실 뭐 이렇게 뭐 가고 하는 그런 이제 트레이닝을 하더라도, 어, 교육이 안 됩니다. 그냥 아무데나 싸요. 어, 그게 단점입니다. 그리고 뭐 아무데나 많이 싸고 냄새도 많이 나고, 어, 그런 게 단점인데, 어, 그런 거는 뭐 자주 청소를 해주고 치워주면은, 어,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염두에 두실 거는, 아, 울음소리가 크다, 어, 깜짝 놀랄 수 있다, 아, 이웃에게 피해가 될 수 있다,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주 귀여운 그런 동물이죠. 친칠라. 자, 최근에 들어서는 이게, 어, 친칠라를 판매하는 그런 전문샵이 오픈을 하기도 해요. 어, 굉장히 귀여운 그런 쥐과의 그런 동물인데, 음, 일단 털이 굉장히 부드럽고 폭신폭신해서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사람들의, 어, 사랑을 받는 그런 동물이에요. 그리고 친칠라는 야행성 동물이고 주로 밤에 활동을 합니다. 겁이 많아서 경계심이 많고, 어, 그러다 보니까 좀 가까워지는데, 사람과 같이 생활하면서 가까워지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번, 어, 가까워지고 어떤 그런, 어, 사-, 그 사람과의 그런 어떤 그 관계가 형성이 되면은, 어, 굉장히 잘 따르고, 어, 이름을 부르면은 다가와 가지고서 뭐 어깨에 올라탄다든지 하는 그런 애교도 굉장히 부리는 그런 장점이 있는 그런 애완동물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아, 단점이라고 하면은, 음, 청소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친칠라는, 어, 좀 뭐 건강상의 그런 이유로 모래 목욕을 좀 자주 해야 돼요. 그래서 항상 친칠라를 키울 때는 그 케이지 안에다가 이 모래를 이제 넣어줘야 되는데, 이, 이 친칠라가 이제 모래 이렇게 목욕하는 그런 모래는 보통의 그런 바닷가에 있는 그런 모래가 아니라 굉장히, 어, 입자가 고운 그런 모래입니다. 그래서, 아, 이 녀석이 허구한 날 모래 목욕을 하다 보니까 그 모래 입자가, 아, 집안에 이렇게 널리, 어, 날려서 퍼지게 돼서, 음, 그 부분을 청소하는데 굉장히, 아, 좀 애로사항이 있다. 그래서 집에는 어떤 그런 공기청정기 이런 것들을, 어, 가지고 있으면은 훨씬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은 아, 요게 온도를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어, 본래 이 친칠라는 좀, 어, 좀 추운 그런 지역에 사는 그런 동물이기 때문에, 어, 실내 온도가 굉장히 높아진다거나 그랬을 때는, 어, 친칠라한테는 굉장히 어, 치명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능한 한, 어, 이 집안의 어떤 그, 그 친칠라가 생활하는 그 환경의 온도는, 어, 한 이십오 도, 한 이십육 도, 이십오 도 그 이상을 넘지 않는 수준으로, 어, 그 정도로 유지를 하는 것이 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고슴도치예요. 네, 이게, 이 고슴도치를 요즘에는 또 굉장히 많이 키우고 있어요. 네, 날카로운 가시가 이제 온몸에, 아, 뒤덮여 있죠. 어, 그런데 요, 요, 요 초롱초롱한 이 눈망울, 눈동자를 보면은, 아, 굉장히 사랑스럽습니다. 음, 이 어린 아이들이, 어, 소년, 소녀들, 이제 아이들이 요 고슴도치를 굉장히 좋아하는, 어, 그런, 어, 경향이 굉장히 두드러지는 고 있고, 그리고 고슴도치는 이제 좀 경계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어떤 주변에 대해서 이제 경계를 할 때는 그 이제 몸에 이제 있는 그 가시를 세워가지고 몸을 보호하는 그런, 어, 모습을 띠죠. 그리고 반대로 이제 경계가 없거나 마음이 편안하거나 할 때는 그 가시가 눕혀가, 눕혀져 가지고, 어, 그렇게 따갑거나 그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요, 어, 고슴도치는 이 감정의 표현이 명확합니다. 그래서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얼굴에 인상을 확 찌그리고 있고, 기분 좋을 때는 어, 아니 빵긋하고 웃는 그런 표정을 지어요. 예, 그런 모습을 보는 것도 어, 고슴도치를 키우는 데 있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그런 재미, 어, 소소한 행복, 어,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고슴도치도 익숙해질 때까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그런 경향이 있고, 어, 이제 뭐 가시가 많다 보니까 이제 많이 이렇게 만지고 그러기에는 어, 적합한 그런 동물은 아니에요. 그리고 고슴도치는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어, 에어컨이나 뭐 히터 이런 것들로 온도를 잘 관리를 해줘야 돼요. 예.
더위에도 약하고 추위에도 약해요. 그래서 너무 더우면 안 되고 또 너무 추우면 안 되고, 그래서 그런 온도를 잘 관리를 해줘야 되다 보니까 특히 겨울에는 뭐 전기세가 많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고슴도치의 어, 주로, 고슴도치가 주로 먹는 음식은, 먹이는 어, 사료를 주는데 때때로 어, 이런 벌레 이런 것들을 주면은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아주 키우기에 아주 소소한 그런 행복을 주는 그런 반려동물이라고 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고슴도치 말씀을 드렸고, 자, 이번 시간에는 개, 고양이를 제외한 다른 포유류 중에 애완동물, 뭐 반려동물로 인기가 높은 햄스터, 토끼, parrot, 뭐 기니피그, 친칠라, 고슴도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조류, 파충류, 어류, 그리고 곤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